자, 그 다음 질문으로 넘어가겠는데, 어, 이제 새로운 친구들한테, 이제 페이스튼을 다닌 경험자로서, 어, 새로운 이제 입학생들, 신입생들한테 무엇을 얘기해주면 좋을까? 무엇을 나는 이거는 전해주고 가야겠다.
개인이 생각한 도전의 한계? 아, 이 정도라면은 아, 이 정도까지 내가 해볼만 하겠다가 아니라 선생님들과 뭔가 상담하거나 뭔가 좀 고민을 나누게 되면은 어? 내가 할 수 있는 도전이 여기가 아니라 여기까지였구나라는 거를 되게 많이 느꼈던 것 같아요. 그만큼 언제든지 저희 선생님들 찾아가면은 고민이 있거나 뭔가 도전하고 싶은 게 있으면은 다 도와주시거든요. 정말로. 다른 국제학교는 어떤지 모르겠는데 저는 한 지금까지 서른일곱 번 정도 이제 고민 상담을 했다면 서른일곱 개의 고민이 다 해결되고 뭔가 더 도전되고 더 많은 성공을 할 수 있었던 게 정말 학교 덕분이었다, 정말 이 Fayston 덕분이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또 새로운 시각? 약간 아까 친구들처럼 선생님들도 또 다른 시각을 갖고 있으니까 그런 점에서도 볼 수 있고, 밟으려고 하는 길을 이미 한번 갔다 오셨던 분들이기 때문에 그런 면에서도 어떻게 보면 또 조언이나 아니면 도움 같은 걸 또 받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해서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새로운 친구들이나 또 아직 좀 학교를 더 다녀야 되는 친구들에게 하고 싶은 말은 어, 그냥 아, 귀찮다고 피하지 말고 할 수 있는 거는 이것저것 해보시면은 나중에는 좋은 추억으로 아마 남게 될 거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 뭐 미루지 말고 그 뭐 <laughs> 뭐 포트폴리오든 에세이든 뭐든 토플이든 좀 제 기간에 미리미리 좀 하고, 아니 뭐 뭐 과제 주면은 제대로 하고 late 안 받도록 하고, 그다음에 전시회 좀 그 학년이 좀 어렸을 때 좀 많이 좀 다녀봤으면, 왜냐면 올라갈수록 시간이 조금 바빠질 테니까 전시회를 꼭 많이 다니고.
아주 좋은 경험담.
자존감? 어, 자존감이라는 걸 중심으로 잡고 어, 일을 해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어, 정말 진심으로 도와주고 또 시기 질투하지 않을 수 있었던 이유는 어, 각자가 가진 자존감이 되게 하이 퀄리티라고 저는 생각했기 때문이거든요. 각자가 어, 가진 장점도 다르고 서로 대단하다고 얘기는 해주지만 내가 짱이야 라는 마음이 각자 확실하게 자리 잡고 있- 있다고 저는 생각하고, 그게 굉장히 멋있는 부분이고, 자존감을 가질 수 있는 좋은 환경이 페이스튼에 마련돼 있다고 생각해요. 언제나 고민도 해결해주고 어, 칭찬도 많이 해주신, 공감도 많이 해주신 선생님분들도 계시고, 그래서 있는 그대로의 자신과 자기가 갖고 있는 장점을 어, 유감없이 발휘했으면 좋겠습니다. 여기서 다른 친구들과 함께.
저는 고민을 들어준 부분도 크지만 페이스튼이 되게 자기 혼자서 고민을 해결할 수 있는 힘을 주는 학교라고 생각을 해요. 자기 혼자 일어설 수 있는 힘을 주는. 왜냐면 저도 처음에 페이스튼에 왔을 때 되게 진로적인 부분이나 관계적인 부분에서 고민이 많았었는데 모든 사람이 완벽할 수 없듯이 솔직한 감정으로는 이 학교에 되게 부족하다고 느끼는 점이 많았어요. 저는 솔직한 감정으로는. 그런데 오히려 그런 부족한 점들을 수용하면서 오히려 좀 더 겸손해지고 사람이 좀 더 만족할 줄 알고 긍정적으로 생각할 줄 알고 작은 거에도 감사하고 뭔가 신경 쓸 수 있는 부분이 되게 그런 능력이 되게 크게 생긴 것 같아요. 그리고 아무래도 저희가 크리스찬 학교다 보니까 또 그런 마음이 더 약간 강화가 되고 좀 더 깊게 들어간 것 같고 그러면서 더 관계적인 부분에서 어떻게 하면 더 좋아질 수 있을지 고안을 해내고 혼자서 생각할 수 있는 힘이 더 길러진 것 같고 독립적으로 뭔가 더 지낼 수 있는 마음가짐이나 그런 신념들이 생긴 것 같아요.
와, 우리 맨날 수업 시간에 솔직히 뭐 그림 얘기도 많이 했지만은 이렇게 깊게 자기의 생각을 좀 얘기해 본 적이 없었는데 되게 각각이 지금 얘기한 게 너무 좋은 것 같아. 그 특히 자존감을 세워야 된다는 그 얘기는 애들이 그것 때문에 자기가 무너지거든요. 남의 잘, 잘 하니까 막 내가 무너지거든, 잘하는 거 보면은. 너네들은 그게 없었어요, 진짜. 근데 또 말한 것처럼 어, 그런 걸 통해서 자기를 성찰하게 되고 어, 너무 좋은 말들이 많네. 생각했던 것보다 니들이 속이 깊다. 어? 철이 많이 들었네요.
그리고 자존감 얘기가 나와서 저도 되게 자존감이 너무 높았어요. 여기를 왔을 때. 그래가지고 자, 나보다 잘 그린 사람은 없다라고 이제 생각을 했었는데 <laughs> 그건 정말 크나큰 착각이었고 이제 입시를 하고
음.
정원이를 만난 거지.
저보다 더 <laughs> 어? 아니 그렇진 않아요. <laughs> 아, 내가 좀 많이 경솔했구나, 너무 약간 오만했구나라는 생각이 좀 뼈저리게 느끼고 그러면서 더 약간 발전을 할 수 있었던 것 같으니까 여러분 조금 자존감이 높은 것도 좋지만 살짝 자제하면서 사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은 이제 다음 질문으로 넘어가 볼 텐데, 학교에서 어떤 선생님이나 아니면 다른 교직원들 분께서 어떤 도움을 받거나 아니면 영향을 좀 받은 그런 게 그런 경험이 있는지, 또는 이제 뭐 선생님이라면 어떤 수업을 들으면서 어, 어, 뭐 즐거 어떤 수업을 들으면서 즐거웠는지, 어떤 수업이 도움이 됐는지 뭐 이런 것들을 조금 얘기해 볼까요?
네, 옆에 계신 카일라 선생님께서 이제 제 미술 수업을 네, 오랫동안 또 이 년 동안 함께 해주셨는데 사실 성실하게 그림 그리진 않았거든요, 수업 시간에. 근데 선생님과 나눴던 그런 소중한 담소들, 그리고 꿈을 찾아가는 그 과정들에 대한 이야기, 그런 것들이 사실 없지 않은 큰 응원이 됐었던 것 같고, 저희 데이비 교장 선생님, 제가 새로운 도전들 할 때 되게 많은 도움을 받았었거든요. 그래서 이 학교에 있어서 제가 가장 감사했던 것은 어, 도와줄게, 아, 지원해줄게, 이런 말들이 항상 나오니까 오케이, 쫄지 말고 한번 해보자, 이런 식의 마인드가 갖춰지는 것 같아요. 그게 또 페이스튼의 되게 소중한 강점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또 듭니다.
당연히 선생님 하면은 카일라 쌤을 빼놓을 수가 없는 게 학교에 <laughs> 아니 빼놓을 수가 없으니까 팔 학년 <laughs> 학교에 여기 오자마자 그냥 바로 찾아갔거든요.
네, 이쯤 이제 뭐 우리가 짜고 치는 <laughs> 편히 얘기하세요. 편히.
그냥 선생님한테 찾아가서 미술 이렇게 하고 싶다고. 되게 좋아하는 수업이 그 어드밴스드 드로잉 그 수업을 되게 좋아했어요. 약간 창의적인 활동들을 많이 하는 거예요. 그리고 또 칼라 선생님이 카카오톡으로 갑자기 주말에 막 이런 대회를 참여를 해봐라, 아니면 뭐 뭐가 좋으니까 전시회를 가봐라, 이렇게 말씀을 해주시는 선생님이 없단 말이에요. 그만큼 학생 한 명 한 명한테 정말 소중하게 너무 잘해주셨고 너무 잘 챙겨주시고 또 미술에 대해서 정말 잘 이렇게 지도를 해주셔서 저는 칼라 선생님을 당연히 말을 해야 할 것 같은 건 아닌데 하여튼 네. <laughs> 뭐라는 거야? 아, 네, 그래요. <laughs>
얘들아, 내가 있다고 나만 얘기하면 안 돼, 알지? <laughs> 농담이야, 농담이야.
저는 카일라 쌤이랑 하이디 쌤 <laughs> 이제 정말 감사드렸는데 이제 하이디 쌤은 제가 가고 싶었던 학교 나오시기도 하셔서 되게 조언을 많이 해주셨고 카일라 쌤은 이제 제 포트폴리오 <laughs> 준비하는 동안 많이 응원도 해주시고 되게 도와주신 것 같아서 진짜 밤낮으로 도와주셔서 감사했고 특히 교장 선생님은 새벽에도 <laughs> 도와주시고 미국에서 <laughs> 미국에서도 도와주시고 제주도에서도 <laughs> 도와주시고 진짜 아, 민폐였을까 아쉽기도 하지만 <laughs> 정말 감사드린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음. 잠을 안 주무세요? 잠을 안 주무세요? 음. 음.
어, 저도 당연 카일라 쌤을 언급을 하고 싶고요.
음, 네네네. <laughs> 분위기 아주 좋아요.
<laughs> 아, 진심, 진심.
<laughs>
네, 이렇게까지 학생들을 자유분방하게 케어해 주시고 이제 카일라 선생님뿐만 아니라 저희 학교의 많은 선생님들이 좀 그런 열정이랑 학생들에 대한 사랑이 좀 남다른 것 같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되게 학생들이 좋은 쪽으로 가기를 원하고 정말 좋은 미래를 향해서 가기를 원하는 마음이 되게 크게 느껴졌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 그럼 저도 흐름을 타서 <laughs> 카일라 선생님과 하이디 선생님 어, 포트폴리오 같은 거 준비할 때 한번 큰 위기가 있었거든요. 어, 여러 가지 부담감이 한꺼번에 왔어서 어, 버티기 힘들었었던 때가 있었는데 그때 카일라 선생님이랑 상담하고 상당 부분이 해소가 돼서 끝까지 어, 힘을 내서 포트폴리오 완수할 수 있었지 않나 싶습니다. 그래서 이 자리를 빌어서 한번 감사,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싶습니다. <laughs>
자, 이제 마지막 질문인데요. 이제 가장 중요한 거는 이제 칼리지 애플리케이션을 쓰면서 그 경험이 어땠는지, 또 여러분들이 이제 최종 합격을 하고 최종 선택을 한 학교에서 왜 나를 합격시켜줬는지 자기의 생각을 한번 이야기해 보면 좋을 것 같아요.
하키라는 운동을 초등학교 때부터 해갖고 이제 청소년 국가대표도 두 번 정도 하고 되게 그 오랫동안 했었거든요. 그래서 저는 어 대학 입시를 준비할 때부터 그거를 이- 어 이용을 해갖고 에세이도 쓰고 작품도 만들어 보자는 계획을 원래부터 갖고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포트폴리오 작품도 하키로 만든 것들이 되게 많고, 그리고 메인 에세이도 하키로 썼기 때문에 제 생각에는 그러한 그 연결성 때문에 조금 더 학교에서 좋게 보지 않았나. 그리고 아트 학생임에도 불구하고 어, 운동도 제가 학교에서 varsity를 다섯 개를 했거든요. 운동도 많이 하고, 그리고 또 이제 클럽 액티비티도 많이 했고, 그런 에세이로 이런 것들을 잘 풀어낸 게 아마 그 터프츠라는 학교에서 좋게 봐준 게 아닌가. 물론 포트폴리오는 이제 기본적으로 열심히 했던 부분이고, 이제 그 외의 것들을 좀 어, 좋게 봐주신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형진이가 순발력이 되게 좋은 것 같아. 그럼 아까 얘기했듯이 그런 하키를 하면 운동으로 가져진 순발력이 이런 데서도 나오지 않았을까. 그런 또 장점이 있는 것 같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영화나 아니면 사진 아니면 음악 같은 데서 영향을 많이 받아서 그런 점들이 제게 어떤 영향을 줬고 그게 제 작품에 어떤 영향을 끼쳤는지 그런 관점으로 약간 에세이 같은 것도 작성을 했고, 옷은 그 자체로는 솔직히 사람들이 볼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그것을 담아주는 것이 photography라 생각을 해서 그 둘이 섞였을 때 나오는 그런 시너지 같은 게 좀 더 파슨스에 있는 그런 분들이 보시기에 좀 더 더 완성된 느낌으로 보여지지 않았을까 싶네요.
College application 준비할 때 뭐 다들 미술 하는 친구들이니까 알겠지만은 포트폴리오가 되게 큰 비중을 차지하는데 어떤 이야기를 담을까 많이 고민했다가 그냥 제가 살아온 인생에 대해서 이야기를 담게 됐어요. 근데 제가 사실 처음부터 그림을 막 잘 그리는 학생은 아니었거든요. 지금도 뭐 잘 그린다고 생각하지는 않지만은 저라는 사람의 인생을 작품에 잘 담았고 그리고 나름 괜찮은 스킬로 그걸 잘 풀지 않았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리즈디 포트폴리오를 되게 성공하신 분들의 그걸 열심히 보려고 했고 또 전략을 좀 그곳에 집중을 해서 해서 되게 디테일한 그림을 좋아하는 학교다 보니까 그런 디테일 좀 살려서 그림도 많이 그리고 인체 그림도 많이 그리고 유학생이나 신입생들 위주로 하는 이벤트 같은 것도 많이 참여하려고 했고 입시사정관 분들한테 이메일도 많이 보내고 그런 식으로 하면서 그 학교에서 저를 좀 관심을 가지지 않, 않아 주셨나.
아무래도 포트폴리오에 제 나름의 어, 개인적인 이야기를 잘 미술과 연관을 짓고 되게 녹아들게 한 점을 되게 크게 사준 것 같아요. 그 대학에서 하는 행사 같은 거에 잘 참여를 해야지만 어쨌든 눈에 들어오고 그 학생이 아, 이 정도로 우리 대학을 오고 싶어 하는구나, 이 정도로 관심이 있구나라고 느끼기 때문에 대학도 그런 이벤트나 행사에 잘 참여하는 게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음. 음.
이 순간 그리는 어떤 그림 하나마다 어, 자기가 어떤 마음가짐을 실시간으로 갖고 연필을 움직이느냐에 따라서 그 그림의 순간적인 퀄리티가 매 순간 결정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사실 포트폴리오를 준비할 친구들에게 제가 하고 싶은 말은 어, 어차피 한 번밖에 기회가 없는 포트폴리오 준비 기간이기 때문에 아무리 힘들어도 지금 긋는 이 선 하나하나에 모든 혼신을 담고 또 무엇보다 중요하게 제가 끝까지 저 자신을 믿고 또 하나님을 믿고 어, 그림의 확신을 담아서 포트폴리오를 준비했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림에 확신을 담는다, 이 말이 되게 중요한데 사실 그림이라는 게 답이 없거든요. 물론 스킬은 있지만은 그림이 잘 그렸다는 기준은 사실 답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자기가 자기 그림을 믿지 못하고 자기 실력을 믿지 못하면 정말 그림이 똑같아지고 그 다음에 산으로 가는 것 같아요. 이야기가 없어지는 것 같아요.
그때까지 아무래도 미술을 어렸을 때부터 생각을 했고 너무 많이 해왔기 때문에 그쪽에서 제 살아왔을 때 그 부딪힌 경험들을 에세이에 녹여냈고 그 에세이를 바탕으로 포트폴리오 준비했거든요. 사실 좌절할 뻔한 적도 있었고 되게 힘든 적도 많았지만 아무리 힘들어도 그거를 저는 좀 그림으로 좀 치유를 했다고 해야 될까요? 그거를 좀 표현을 하면서 좀 안에 있던 것들을 풀어내면서 그런 솔직한 감정들이 어, 좀 포트폴리오에 잘 나타나 있었기에
그런 결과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좋은 말들 어, 후배들한테 많이 어, 도움이 됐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구 학년부터 십이 학년까지 진짜 입시하느라 너무 고생 많았고 다 힘든 시기가 있었어요. 울던 시기도 있었고 괴로워하던 시기가 있었고, 그렇지만 이렇게 끝이 너무 아름답게 어, 되어서 너무 기쁘고 대학 가서 건강히 잘 멋진 아티스트로 성장하길 바랄게요. 자, 고생하셨습니다.